살다 보면 사람의 진심이 가장 잘 드러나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건 화려한 말이나 선물이 아니라 아주 평범한 밥 한 끼의 계산대 앞이지요. 나는 평생 수많은 사람들과 밥을 먹었습니다. 사업을 논할 때도, 친구를 만날 때도, 직원과 회식을 할 때도. 그런데 신기한 게 하나 있었습니다. 밥값을 내는 그 짧은 순간에 그 사람의 마음이 고스란히 드러나더군요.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 30년 지기 친구가 있었습니다. 늘 함께했고 어려울 때면 서로 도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국밥집에서 그 친구가 농담처럼 말하더군요. 어차피 형님이 내실 거잖아요. 순간 웃음이 나오는 대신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내가 그동안 낸 밥값이 호의가 아니라 의무가 되어 있었던 겁니다. 사람의 마음은 이상합니다. 처음엔 고마움으로 시작하지만 반복되면 당연함이 되고 당연함은 결국 권리로 변합니다. 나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호의가 습관이 되는 순간 관계는 병들기 시작한다는 걸요. 밥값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10,000원짜리든 50,000원짜리든 그건 껍데기일 뿐입니다. 진짜 값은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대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고맙다. 이 한마디가 있으면 10,000원도 따뜻합니다. 하지만 당연히 형이 내야지. 이 말 한마디면 5만 원도 싸늘해집니다. 나는 그렇게 배웠습니다. 사람의 인품은 돈을 쓰는 액수가 아니라 감사할 줄 아는 태도에서 드러난다는 것을요. 나는 젊은 시절부터 늘 계산이 정확한 사람으로 살고자 했다. 사업에서도 거래에서도 단 한 푼의 오차도 용납하지 않았다. 그 덕에 손해는 보지 않았지만 인간관계에서는 달랐다. 사람 사이의 계산은 숫자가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법이었지. 어느 날 이런 일이 있었다. 함께 사업을 시작한 친구가 있었는데 밥을 먹을 때마다 그는 영수증을 꺼내 꼼꼼히 계산하곤 했다. 형은 제육 먹었으니까 11,000원, 나는 김치찌개 9,000원. 처음엔 그 정직함이 믿음직스러웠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 정확함이 이상하게 사람을 피곤하게 만들었다. 밥값이 아니라 마음이 계산되고 있었던 거다. 나는 이만큼 냈으니 너도 그만큼 내라. 그건 친구의 관계가 아니라 거래의 논리였다. 나는 그때 깨달았다. 정확한 사람은 신뢰를 주지만 편안한 사람은 위로를 준다. 사람은 정확함보다 따뜻함을 기억한다. 1,000원, 2,000원의 차이는 있지만 오늘은 내가 낼게 라는 한마디는 오래 남는다. 사업도 마찬가지다. 서로 몇 퍼센트를 나눴는지가 아니라 이 사람이라면 믿을 수 있다는 감정이 진짜 계약보다 강한 끈이 된다. 나는 그 친구에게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 너무 정확하려 하지 마라. 사람 사이엔 이론이 아니라 온기가 맞아야 한다. 그 말을 끝내 그는 이해하지 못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자 그 정직한 친구는 내 곁에 남지 않았다. 정확함은 계약을 지켜주지만 편안함은 관계를 지켜준다. 사람은 결국 정확한 사람보다 편안한 사람을 찾게 되어 있다. 내가 살아오며 가장 경계했던 인간형이 있다. 바로 호의를 빚처럼 계산하는 사람이다. 언뜻 보면 따뜻한 척한다. 밥도 사고 도움도 주고 겉으론 다정하다. 하지만 그 속엔 언제나 이 말이 숨어 있다. 그날은 내가 했잖아. 이번엔 네가 해야지. 나는 그런 사람을 수없이 보았다. 그들은 마음을 주는 게 아니라 기억을 거래한다. 주는 순간부터 되돌려받을 걸 계산하는 사람 말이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다. 어느 부하가 나를 위해 밤낮으로 일했다. 나는 고마워서 작은 보너스를 건넸지. 그런데 몇 달 후 그가 말했다. 회장님, 그때 제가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이번엔 좀 도와주셔야죠. 그 순간 그가 했던 노력이 아니라 계산만 보였다. 그때부터 그 사람에 대한 신뢰는 조금씩 식었다. 사람의 관계는 돈보다 섬세하다. 한 번의 호의가 주고받는 장부가 되는 순간 그 관계는 이미 균열이 간다. 진심은 거래로 측정되는 순간 가치가 사라진다. 나는 늘 내 아들들에게 이렇게 말하곤 했다. 도와줄 때는 조건 없이 도와라. 되돌려받을 생각을 하는 순간 그건 이미 장사다. 이 세상엔 좋은 사람보다 계산이 느린 사람이 오래 남는다. 왜냐하면 그들은 받지 않아도 마음이 부자가 되거든. 호의는 갚으라고 주는 게 아니다. 함께 웃을 수 있을 만큼만 건네는 것이다. 나는 그렇게 배웠다. 호의는 주는 순간 끝내야 한다. 그게 진짜 품격이고 관계의 여백이다. 나는 평생 사람을 믿었다. 함께 고생한 동지, 나를 따라준 후배, 나를 믿어준 친구들. 하지만 믿음에도 한계가 있다는 걸 늦게야 배웠다. 한 번은 오랫동안 나를 도운 사람이 있었다. 그가 어려울 때마다 나는 내 일처럼 도와줬다. 돈도 빌려주고 집 문제도 챙겨주고 병원에도 직접 찾아갔다. 그런데 내가 아플 때 그 사람은 단 한 번도 찾아오지 않았다. 회장님, 요즘 너무 바빠서요. 다음에 봬요. 그 한마디가 내 가슴에 오래 남았다. 그때 깨달았다. 진심은 주는 만큼 돌아오지 않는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그걸 계속 주는 내가 점점 지쳐간다는 거다. 사람은 이상하게도 받는 데는 익숙해지고 주는 데는 점점 힘이 빠진다. 그 불균형이 오래가면 관계는 결국 정서의 파산을 맞는다. 내가 젊었을 때는 이런 생각을 했다. 내가 더 주면 되지. 내가 어른이니까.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알게 됐다. 그건 어른스러움이 아니라 스스로를 갉아먹는 착각이었다. 관계는 한쪽이 계속 주는 게 아니다. 한쪽이 지치면 그건 더 이상 관계가 아니다. 그건 의무이자 피로의 굴레다. 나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멈췄다. 내가 먼저 연락하던 손길을 거두고 항상 내가 냈던 밥값도 나누어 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남는 사람과 사라지는 사람이 분명히 갈리더라. 받기만 하던 사람은 이유 없이 멀어졌고 함께 나누던 사람은 이유 없이 남았다. 세상에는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 많다. 하지만 진짜 불행한 건 그런 사람을 끝까지 붙잡고 놓지 못하는 자신이다. 나는 평생 수많은 사람과 함께 일하고 밥을 먹고 인연을 맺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를수록 확실히 알게 된 게 있다. 사람 사이의 관계는 돈으로 유지되는 게 아니라 온도로 유지된다. 돈으로 맺은 관계는 돈이 끊기면 사라진다. 하지만 온기로 맺은 관계는 세월이 흘러도 남는다. 예전에 한 직원이 있었다. 그는 나에게 늘 정직했고 어떤 상황에서도 불평하지 않았다. 나는 그를 아꼈고 어느 날 이렇게 물었다. 자네, 내가 자주 밥을 사주면 부담되지 않나? 그가 웃으며 대답했다. 회장님, 밥값보다 그 시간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 한마디에 나는 마음이 따뜻해졌다. 그가 고마워한 건 돈이 아니라 마음의 온도였다. 돈은 금세 잊혀지지만 따뜻한 마음은 오래 남는다. 반대로 냉정한 관계는 아무리 비싼 밥을 먹어도 허전하다. 형식적인 미소, 계산된 대화, 그 속에는 인간적인 온기가 없다. 그런 관계는 어느 날 갑자기 끊어져도 이상하지 않다. 이미 오래전에 식어 있었던 것이다. 나는 늘 내 부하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사람을 대할 때는 돈보다 기억을 남겨라. 얼마를 썼는지는 잊혀지지만 그때 느낀 따뜻함은 평생 남는다. 세상은 냉정해 보이지만 결국 사람을 움직이는 건 이성보다 온기다. 돈으로 얻은 인연은 조건이 붙지만 온기로 이어진 관계는 조건이 없다. 그리고 그 조건 없는 관계만이 삶이 어려울 때 내 손을 다시 잡아준다. 나는 그래서 이렇게 믿는다. 사람은 돈이 아니라 온도로 평가받는다. 얼마나 주었느냐보다 얼마나 따뜻했느냐가 그 사람의 품격이다. 나는 젊을 때부터 늘 이익을 따지는 세상 속에 살았다. 사업을 하면 계산이 빠른 사람이 살아남는다. 하지만 인생을 오래 살고 보니 사람 사이에서는 계산이 느린 사람이 오히려 복이 많더라. 세상은 늘 손해보지 마라 라고 말한다. 하지만 나는 이렇게 말했다. 진짜 부자는 관계에서 손해보는 사람이다. 왜냐고? 그는 돈은 잃어도 사람을 얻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사람이 결국 돈보다 큰 재산이 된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다. 어느 거래처 대표가 나에게 사정이 생겼다며 납품 대금을 며칠만 늦춰달라고 부탁했다. 주변 사람들은 모두 반대했다. 회장님, 저 사람 믿었다가 큰 코 다칩니다. 하지만 나는 이렇게 말했다. 그래도 사람은 한 번쯤 믿어봐야지. 며칠 뒤 그 대표는 약속을 지켰고 그 일은 그와의 인연을 20년 넘게 이어주는 시작이 되었다. 내가 그때 원칙만 내세웠다면 나는 그 사람도 그 신뢰도 잃었을 것이다. 물론 모든 손해가 아름다운 건 아니다. 그러나 마음을 잃지 않기 위해서 감수한 손해는 결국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 나는 젊은 사람들에게 자주 이렇게 말한다. 사람에게 쓰는 돈은 소비가 아니라 투자다. 그 투자가 당장 수익으로 돌아오지 않아도 괜찮다. 그 사람의 기억 속에 남는다면 그건 이미 성공한 관계다. 나는 평생 수없이 손해를 봤다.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 손해 속에 남은 사람들을 이 내 인생의 가장 큰 자산이었다. 돈은 세어야 남지만 마음은 나눌수록 남는다. 이 단순한 진리를 아는 사람이 진짜 부자다. 사람들은 말한다. 우린 30년 지기야. 오래 봐서 가족 같아. 하지만 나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묻고 싶었다. 그 30년 동안 서로의 마음은 얼마나 깊어졌나? 세월은 길이로 재는 게 아니다. 관계는 기간이 아니라 깊이로 평가받는다. 나는 평생 수많은 사람을 만났다. 어떤 인연은 하루였지만 평생 기억에 남았고 어떤 인연은 수십 년을 봤지만 아무 감정이 없었다. 그 차이는 단 하나였다. 그 사람이 나를 진심으로 대했는가 아니면 습관으로 대했는가. 한때 오랜 친구가 있었다. 나를 형님 형님 하며 따르던 녀석이었지. 하지만 그에게서 어느 날 이런 말이 나왔다. 형님, 이번에도 좀 도와주세요. 예전처럼요. 그 순간 알았다. 그에게 나는 형님이 아니라 기대할 수 있는 존재일 뿐이었다. 관계가 오래될수록 서로의 존재를 당연하게 여긴다. 그 사람은 원래 그래. 이 말 속에는 무관심이 숨어 있다. 당연함은 배려를 죽이고 배려가 사라지면 관계는 껍데기만 남는다. 나는 그래서 이렇게 말한다. 오래된 관계일수록 더 자주 고마워해야 한다. 그게 관계의 온도를 유지하는 유일한 방법이다. 사업에서도 마찬가지다. 같이 일한 지 오래됐다고 해서 신뢰가 쌓이는 게 아니다. 작은 약속 하나를 지키고 서로의 노력을 존중하는 마음이 쌓여야 비로소 깊어진다. 나는 오래된 인연보다 깊어진 인연을 택한다. 왜냐하면 세월이 아니라 마음의 진심이 끝까지 사람을 지탱하기 때문이다. 나는 평생 사람을 보며 한 가지 기준을 세웠다. 그 사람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알고 싶을 땐 감사라는 한마디를 듣는가 아닌가를 보면 된다. 돈을 많이 버는 사람보다 고마움을 자주 말하는 사람이 진짜 부자다. 왜냐하면 그들은 잃지 않았다. 사람의 마음을 그리고 관계의 온기를. 언젠가 한 친구가 나에게 이런 말을 했다. 형님, 제가 언제 형님께 신세졌습니까? 그 말이 얼마나 냉정하게 들리던지 나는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의 기억 속엔 은혜가 아니라 기록만 남아 있었던 것이다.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다. 받은 걸 기억하는 사람과 받은 걸 잊는 사람. 전자가 마음의 부자고 후자가 마음의 채무자다. 고마움을 잃은 관계는 이미 끝난 관계다. 겉으로 웃고 함께 있어도 그 속엔 더 이상 존중도 따뜻함도 없다. 그건 단지 습관적으로 이어지는 동행일 뿐이다. 나는 평생 수많은 성공과 실패를 겪었지만 진짜 후회되는 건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을 오래 곁에 둔 거이었다. 그들은 내 시간과 에너지를 삼키고 결국엔 아무런 흔적도 남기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어느 순간부터 결심했다. 고맙다는 말을 하지 않는 사람과는 밥을 먹지 않겠다. 그 한마디가 없는 관계는 이미 마음이 식은 관계이기 때문이다. 고마움은 관계의 체온계다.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결국 혼자 남는다. 왜냐하면 사람은 돈보다 따뜻한 말을 원하기 때문이다. 나는 아직도 그 말을 믿는다. 고맙다. 이 짧은 한마디가 세상의 어떤 돈보다 더 큰 힘을 가진다는 것을. 사람은 누구나 좋은 말을 한다. 형님, 믿습니다. 평생 같이 갑시다. 의리 지키겠습니다. 나는 그런 말들을 수도 없이 들었다. 하지만 세월이 지나고 보니 진심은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시간으로 증명되는 거였다. 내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였다. 평소엔 나를 찾아오던 사람이 수십 명이었는데 막상 병실엔 단 세 사람만 남았다. 그 세 사람은 한마디 변명도 약속도 없었다. 그냥 조용히 내 옆에서 손을 잡아줬다. 그 순간 알았다. 말이 아니라 남아있는 시간이 그 사람의 진심이다. 어떤 이는 선물로 마음을 대신하고 어떤 이는 긴 메시지로 감동을 주려 하지만 그건 다 겉모습이다. 정말 마음을 가진 사람은 자기 시간을 내어주는 사람이다. 나는 젊은 시절 늘 바빴다. 회의, 계약, 출장, 또 회의. 그러다 보니 내 주변 사람들의 시간은 당연히 내 것이 된 줄 알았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고 보니 진짜 소중한 건 돈도 명예도 아닌 누군가가 나에게 내어준 그 짧은 시간이었다. 내가 가진 모든 재산 중 가장 비싼 건 누군가가 나를 위해 써준 시간이었다. 그건 돈으로 살 수도 다시 돌려줄 수도 없었다. 그래서 나는 지금도 사람을 판단할 때 이렇게 스스로에게 묻는다. 그 사람은 나에게 말을 남겼는가? 시간을 남겼는가? 진심은 오래 보아야 알 수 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도 남아있는 사람만이 진짜 내 편이다. 사람과의 인연은 언제나 큰 사건으로 끝나지 않는다. 대부분은 조용히 아주 사소한 침묵 속에서 끝난다. 나는 평생 수많은 관계를 맺었다. 어떤 인연은 소리 없이 시작했고 어떤 인연은 소리 없이 사라졌다. 그 사이에는 항상 말 한마디의 공백이 있었다. 예전엔 매일 연락하던 사람이 어느 날부터인가 내 소식에 답하지 않는다. 그 이유를 따져보면 크게 싸운 것도 원망할 일도 없다. 단지 마음이 식었고 그 식은 마음은 말보다 먼저 침묵으로 드러난다. 나는 젊은 시절엔 그 침묵이 두려웠다. 내가 뭘 잘못했나? 왜 나를 피하지? 하지만 세월이 흐르고 나니 깨달았다. 관계는 끝날 때 소리치지 않는다. 조용히 문이 닫히고 그 문을 두드리지 않게 되는 순간 이미 끝난 것이다. 사람은 말로 사랑을 시작하지만 침묵으로 사랑을 끝낸다. 우정도 신뢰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나는 언젠가부터 그 침묵을 억지로 깨려 하지 않았다. 떠나는 사람을 붙잡지 않고 남아있는 사람에게 더 마음을 쏟았다. 그게 인생의 지혜다. 어느 날 오래된 친구 하나가 떠올랐다. 내가 어려울 때는 옆에 있었지만 잘 될수록 멀어지더니 결국 연락이 끊겼다. 처음엔 서운했지만 지금은 안다. 그도 나도 서로의 인생에서 역할을 다했을 뿐이라는 걸. 관계는 끝이 슬픈 게 아니다. 침묵 속에서도 미움이 남지 않는다면 그건 이미 잘 마무리된 인연이다. 나는 오늘도 누군가의 침묵을 미워하지 않는다. 그 대신 아직도 나에게 말을 건네는 사람에게 진심으로 고맙다 말할 뿐이다. 나는 평생 숫자와 싸우며 살았다. 수지, 계약, 손익, 이익률 모든 것을 계산하며 살아온 인생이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세월이 나를 비워내자 마지막 순간에 남는 것은 돈도 성과도 명예도 아니었다. 오직 사람이었다. 하루는 병실에서 이런 생각이 들었다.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은 내가 돈으로 얻은 사람인가 아니면 마음으로 남은 사람인가? 그 질문에 스스로 대답하면서 나는 고개를 숙였다. 돈으로 맺은 관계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다. 하지만 마음으로 이어온 사람들은 끝까지 내 곁을 지켰다. 젊은 시절엔 몰랐다. 성공이란 돈을 버는 것이라고 믿었다. 하지만 인생을 오래 살고 보니 성공이란 결국 사람을 남기는 일이었다. 돈은 세월이 지나면 가치가 바뀌지만 사람은 시간이 지나도 그 진심이 남는다. 내가 어려웠을 때 손을 내민 사람, 말없이 지켜봐준 사람, 그들이야말로 인생의 진짜 자산이었다. 나는 그래서 아들들에게 늘 이렇게 말했다. 회사를 남기지 말고 사람을 남겨라. 회사는 무너질 수 있어도 사람은 다시 회사를 세운다. 사람을 남긴다는 건 거창한 일이 아니다. 작은 약속을 지키고 한 끼 밥을 함께 나누며 그 사람의 시간을 존중하는 일이다. 나는 지금도 내 인생의 계산서를 펼치면 거기엔 숫자 대신 얼굴들이 떠오른다. 웃으며 함께 일했던 사람, 조용히 내 어깨를 두드려줬던 사람들. 그 얼굴들이 나의 재산이었고 그 인연들이 내 성공의 증거였다. 돈으로 세운 인생은 무너지고 사람으로 쌓은 인생은 남는다. 이 단순한 진리를 깨닫는데 평생이 걸렸다. 세상에서 제일 부드럽지만 제일 오래 가는 게 있다. 그건 돈도 명예도 권력도 아니다. 마음의 온도다. 나는 젊을 때 강해지고 싶었다. 세상을 이기려면 냉철해야 한다고 믿었다. 그래서 머리는 차게, 판단은 빠르게, 감정은 뒤로 미뤘다. 그 덕에 큰 일을 이뤘지만 돌이켜보니 그 과정에서 내 곁을 떠난 사람도 많았다. 그들이 떠난 이유는 단순했다. 나는 따뜻함을 잃고 있었던 것이다. 사람은 냉정한 계산으로 움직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마음의 온도로 살아간다. 따뜻한 사람 곁엔 사람이 모이고 차가운 사람 곁엔 돈만 남는다. 나는 어느 날 이런 생각을 했다. 내가 가진 돈이 내 사람을 만든 게 아니라 내 마음의 온도가 내 사람을 불러왔다면 그게 진짜 성공 아닐까? 돌이켜보면 내 인생의 가장 값진 순간들은 늘 따뜻한 온기 속에 있었다. 추운 새벽 공장에서 함께 땀 흘리던 젊은이들의 웃음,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말없이 어깨를 두드려주던 직원의 손, 그 모든 순간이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웠다. 세상은 냉정하게 돌아간다지만 그 냉정함을 이기는 건 언제나 따뜻함이다. 온도는 높지 않아도 된다. 단지 얼지 않으면 된다. 그 온기가 남아있으면 그 관계는 끝나지 않는다. 나는 지금도 이렇게 믿는다. 마음의 온도를 잃지 않은 사람이 마지막까지 사람을 얻는다. 결국 인생의 마지막에 남는 건 얼마를 벌었는지가 아니라 얼마나 따뜻했는가이다. 내가 평생 살아보니 세상엔 두 부류의 사람이 있다. 받을 때만 빛나는 사람, 그리고 줄 때 더욱 빛나는 사람. 나는 후자가 되고 싶었다. 사람들은 주는 게 손해라고 말하지만은 세월은 그 반대의 진리를 보여줬다. 주는 사람은 잃는 것 같지만 그 마음이 결국 기억이 되어 돌아온다. 그 기억이 바로 인생의 이자 다. 나는 수많은 사람에게 밥을 샀고 수많은 사람에게 기회를 주었다. 그중 절반은 내 곁을 떠났지만 남은 절반은 평생 나를 지켜줬다. 그게 바로 주는 쪽이 남는 이유다. 인간관계는 돈의 장사가 아니다. 주고받는 손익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이 이익을 남기는 장사다. 주면서 마음이 따뜻해지고 받으면서 고마움을 느낀다면 그 관계는 이미 성공한 거래다. 그래서 나는 인생의 계산서를 이렇게 정리했다. 주는 건 손해가 아니다. 그건 나를 증명하는 일이다. 어느 날 한 기자가 내게 물었다. 회장님, 현대를 이렇게 키운 비결이 뭡니까? 나는 잠시 생각하다가 이렇게 대답했다. 사람을 믿은 겁니다. 돈으로 사람을 부리면 돈이 떨어질 때 함께 떠난다. 하지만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면 그들은 위기 때 돌아온다. 그게 내가 배운 가장 값진 경영 철학이었다. 한때 나는 수천억의 자산을 다루는 사람이었지만 정작 내 곁을 지켜준 건 돈이 아닌 사람의 신뢰였다. 위기가 닥칠 때마다 손을 내밀던 이들, 그들이 내 삶의 가장 큰 복이었다. 나는 믿는다. 사람을 남기는 사람이 결국 세상을 바꾼다. 왜냐하면 세상은 혼자 바꾸는 게 아니라 함께 걸어가는 이들이 바꾸는 것이니까. 사업이든 인생이든 결국 결론은 같다. 사람이 남으면 모든 게 남는다. 사람이 떠나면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마지막까지 사람을 품으려 했다. 사람이 곧 길이고 사람 사이의 온기가 세상을 움직이는 연료이기 때문이다. 이제 세상을 정리하며 돌아보면 내게 가장 선명히 남는 장면은 수많은 계약서도 공장도 아닌 그저 한 끼 밥상 앞에서 웃던 얼굴들이다. 나는 평생 밥을 많이 샀다. 어떤 밥은 투자였고 어떤 밥은 위로였으며 어떤 밥은 작별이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 밥값들은 모두 인생의 영수증이었다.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살았는지 증명해주는 기록이었지. 세상은 계산으로 움직이지만 인생은 마음으로 흘러간다. 그리고 그 마음이 남는 곳이 바로 사람이다. 나는 끝내 이렇게 정리하고 싶다. 인생의 마지막 밥값은 누가 냈는지가 아니라 누가 진심으로 고마워했는가가 중요하다. 우정이든 사랑이든 비즈니스든 결국 모든 관계는 감사의 온도로 남는다. 그 온기가 있는 한 그 관계는 사라지지 않는다. 나는 이제 안다. 돈은 흩어지고 명예는 잊혀져도 따뜻한 밥 한 끼의 기억은 영원히 남는다는 걸. 그게 내가 세상에 남기고 싶은 마지막 말이다. 끝까지 따뜻하라. 그리고 밥값보다 마음값을 먼저 내라.